내일부터 주택담보대출 육억으로 다 제한하겠다.
그러니까 얼마나 급했으면 오늘 발표를 하고 내일부터 실행을 하겠다. 말로 이제 문재인 대통령 정부 때 그거보다 지금 더 막강한 정책이다라는 이제 반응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딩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딩부부입니다.
오늘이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오늘, 오늘 저희 촬영하는 날짜. 그래서 오늘 기사가 하나 떴는데 내일부터 어, 수도권 그리고 규제 지역 내에 주택담보대출 육억 이내로 제한하겠다.
지금 많은 아파트의 가격이 급상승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급상승을 한 이유는 정부에서 한번 이제 발표를 한 적이 있었어요. 칠월 일일부터 대출 총액에 대해서 제한을 하겠다. 디에스알 그리고 스트레스 금리를 적용해서 어, 대출을 좀 조이겠다라고 한번 발표를 할 것 같으니까 그 전에 빠르게 매입을 하려고 지금 단기간에 이제 주요 지역 아파트들 막 거래도 많고 이미 가계한 것들 다시 배액 배상해서 더 높은 금액에 거래하고 이런 관련된 기사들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오늘 추가로 발, 어, 발표된 이 기사는 어, 내일부터 수도권 규, 규, 규제 지역 내에 주택담보대출 육억으로 다 제한하겠다.
그러니까 얼마나 급했으면 오늘 발표를 하고 내일부터 실행을 하겠다라고 하면 되게 급하게 만들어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우선 육억 이내로 제한하겠다. 근데 이것도 제가 자세히 보니까 두 번째 주택, 세 번째 주택분은 또 더 한대요.
아예, 아예 제한이에요. 아예 제한.
네, 아예 제한이고.
다주택자는 다 아예 제한.
예를 들어 제가 주택이 있는데 이걸 정리하기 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다음에 이제 건물, 뭐 아파트를 사요. 뭐 주택을 삽니다. 그러면 그것도 안 된대요. 보통 뭐 일시적 주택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도 그것도 안 된다. 육 개월 이내에 정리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기존에 있는 거. 약간 뭐 말로 이제 문재인 대통령 정부 때 그거보다 지금 더 막강한 정책이다라는 이제 반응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아파트 관련해서 지금 전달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규제를 하게 되면 저희 과거 경험상 어, 이런 수요들이 뭔가 좀 더 꼬마 빌딩 쪽으로 넘어올 수 있는 그런 풍선 효과가 생긴 적이 있었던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린 거고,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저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건물에 관심 있으신, 빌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보시니까 저희끼리 이제 모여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면, 자, 우리가 이제 예상할 수 있는 거는 주택을 쪼이면 그 수요층들이 아, 그럼 대체 부동산을 투자해야지 해가지고 건물을 올 가능성이 높다. 건물은 아직 요렇게 막 육억 이내에 제한을 한다거나 뭐 이런 제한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 정말 확실하게 금리가 떨어지고 신용금리도 떨어지고 분위기가 막 활성화되기 전에 꼭 올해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규제라면은 이제 매각하시는 분들도 이제 못 파시는 거예요. 그죠? 막 이 주택, 삼 주택 이렇게 있으신 분들이 팔기 위해서 내가 이제 정리해서 아, 저랑 같은 한 주택만 있어야지라고 하시는 분들도 또 정리를 못 하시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그분들도 아파트 정리, 뭐 증여, 상속 이 부분에서 더 이상 주택은 불가능하겠다라는 판단을 쓰시면 그거를 담보로 사업자 대출을 일으켜서 또 건물로 넘어올 수요층이 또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규제를 할수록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좋은 매물을 이천이십오 년도 안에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하반기에 지금 뭔가 시장이 좀 더 과열되기 전에 지금 검토하시는 분들은 서둘러라. 여기 저희가 전달하고 싶은 주요한 메시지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책에 잘 맞춰서 모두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